유튜브를 보던 어느 날 도전할 것을 찾게 됩니다. 야, 저게 된다고? 예, 저는 날개를 쓰지 않고 현세 원신에서 가장 높은 하늘 뱀선에서 대시만으로 저 깊은 구덩이 속으로 들어가 가장 오랫동안 떨어지기 챌린지를 할 것입니다. 일단 낙하하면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 매핀으로 길을 만들어 봤습니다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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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쓱 으쓱. 대망의 첫 도전.
시간을 지켜!
대망의 첫 도전을 해보지만 거리가 어림도 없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. 하지만 영상에서는 구덩이를 넘어갈 정도로 거리가 충분하였기 때문에 계속 도전해 보았습니다. 여기서 가정은 두 가지입니다. 1. 알베도 차이다. 2. 주인장이 모르는 빠른 대시 방법이 있다. 오, 내가 모르는 기술. 그래서 바레사 잡기술을 찾아보았지만 그런 건 보이지 않았습니다. 사실 그런 건 없다. 가야 할 거리가 두 배이기 때문에 거리를 좁혀서 앞에서 점프를 해보았는데요.
경천동지.
오, 암주 잘 봐왔다. 어림도 없더라고요. 야, 택도 없다 야. 에이, 안기나 먹어라. 그래서 고도를 높여보기로 결심합니다. 해야 되나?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. 노래 부른 거 아재 같네. 세 번째 도전.
이견불체.
역시 높은 고도로 가도 비슷한 위치에서 착지를 하게 됩니다. 이로 인해 바레사의 여정은 끝나게 됩니다. 다음으로는 아야카의 대시를 활용하여 한번 가보기로 했는데요.
잘 부탁드려요.
첫 번째 도전을 했습니다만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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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는 장풍을 했다!
왜 앞으로 안 가지지? 예, 종류 암주가 15번 파동을 발사 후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마시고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구나.
13, 14, 15.
옛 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.
명장이 자신의 작품을
두 번째 도전을 한 뒤 저 구덩이까지 가기에 스태미너가 너무 딸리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. 찍어버려! 그래서 바람원소 캐릭터 2명과 대시시 소모하는 스태미나 감소 캐릭을 데리고 스태미나 음식까지 먹어주고 다시 시도를 해보았는데요.
이견불체.
다?
내려간다 저
오! 뭐가 바뀐 거지?
떨어지는 밀덩물 마냥 땅에 추락한다.
예, 효과는 정말 미미했습니다. 에이, 때려쳐. 씨. 그 후로 정말 많은 도전을 해보았습니다. 바레사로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실패에 실패를 거듭했습니다. 차스카로 날아간 뒤 성공했다며 자신을 속여보기도 하고, 야, 이건 차스카는 이기 대시야. 야, 성공한 거다.
뭐해? 애 손가락 뭐해 너?
우리들의 노블맨을 데려와서 번지점프를 시키기도 해봤습니다.
바람도구리! 어디까지 갈 수 있으려나?
날 못 잡을걸.
키가 작아서 거리도 짧네.
우리 용왕님은 좀 남다를걸? 자, 가자!
용왕님의 힘을 빌려보기도 했습니다만 계속된 실패로 점점 피폐해지고 있었습니다. 그때 들리는 노래.
날 막을 수 있겠어?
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끝까지 하면 죽이든 밥이든 뭐든 되더라고요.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원하는 것을 꼭 성취하시길 바랍니다.
됐다! 됐어! 역시 대비카! <laughs> 드디어 했네 이걸. 씨. 몇 시간 동안 이거 하고 있었.